송파구 문정동 건물은 팔 호선 문정역에서 도보 육 분 거리 이내이며 문정로 이면 삼거리 코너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물입니다. 문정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이백십육 점 칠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육백삼 점 육이 제곱미터이고 천구백팔십팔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백십이만 칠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십삼억 이천칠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문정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. 사용목적은 사옥 임대수익용입니다. 매매금액은 사십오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칠육사입니다.